현재 무슨 걱정 있으세요?
고민거리가 있어요. 쥬베룩을 좀 효과를 잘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쥬베룩 효과를 더 잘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있어요. 제가 고민한 것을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강남타토아의원 김현정 원장입니다. 요즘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모공이 더 부각돼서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매끈한 피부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 쥬베룩 시술을 받아보았지만 효과를 충분히 보지 못했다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요. 사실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피부 유형에 따라 시술의 효과가 다르기도 하겠지만 쥬베룩의 효과를 끌어올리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쥬베룩을 잘 알고 받으면 2배 이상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가장 확실하게 쥬베룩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쥬베룩은 필러나 물광주사처럼 직접적으로 약물을 주입해 볼륨이나 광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물질을 체내에 주입해 약 3개월에 걸쳐 천천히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원리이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셨다면 효과를 보지 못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환자분들은 보통 스킨부스터 효과를 볼 수 있는 약물을 체내에 주입만 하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약물을 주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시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사실 쥬베룩은 어떤 방법으로 약물을 주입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최근 저희 병원에 도입된 미라젯이 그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미라젯은 레이저 압력 방식의 마이크로젯을 이용해서 약물을 전달하는 장비인데요. 레이저를 압력으로 변환시킨 후 제트 에너지 형태로 약물을 분사해서 자극 없이 자연스럽게 피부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죠. 기계가 약물이 주입되는 깊이나 약물의 양을 균일하게 조정해주기 때문에 주입되는 약물의 효과가 고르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튼살이나 깊은 주름, 흉터의 경우에도 미세한 범위의 서브시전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개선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쥬베룩을 피부에 주입하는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손주사부터 포텐자 펌핑 팁, 하이쿡스 인젝터 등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었는데요. 먼저 손주사 같은 경우는 의사가 직접 힘을 조절하여 주입하기 때문에 아무리 섬세하게 시술한다고 해도 아주 일정하게 주입하기는 어렵습니다. 때문에 고른 효과를 볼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리고 하이쿡스 같은 인젝터는 주입하는 팁이 정교하지 못하기 때문에 코나 광대같이 굴곡진 부분에 시술하기가 어렵고, 포텐자 펌핑 팁은 약물을 압력으로 밀어넣다 보니 낭비되는 약물의 양이 많다는 단점이 있죠. 반면 미라젯은 장비가 약물을 고르게 주입해주기 때문에 균일한 효과를 볼 수 있고, 펜타입 팁을 사용하기 때문에 굴곡진 부위의 시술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눈밑이나 팔자 등 주름 선을 따라서 정확한 부분을 타겟하여 직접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바늘이 없기 때문에 다운타임이나 통증이 거의 없다는 장점도 있죠. 미라젯은 이렇게 두루두루 장점이 많은 시술인데요. 단점을 꼽자면 딱 한 가지, 다른 시술에 비해 가격이 높은 편이라는 것입니다. 미라젯은 국내에 도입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최신 장비예요. 아직까지는 이를 잘 다룰 수 있는 숙련된 의료진이 많지 않은 상황이에요. 만약 경험이 부족한 의료진에게 미라젯 시술을 받는다면 시술 중 통증이나 피부 당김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장비 자체보다도 그 장비를 어떻게 다루느냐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미라젯 시술에 대한 숙련도가 높고 개인의 피부 유형 및 고민사항을 충분히 고려해 시술할 수 있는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에게 시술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더 확실한 효과를 원하신다면 고주파 시술을 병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쥬베룩 시술을 받으면 PDLLA 성분이 이물 반응을 유도해서 콜라겐이 증식하게 되는데요. 고주파 시술 동안 콜라겐을 증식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인모드포마, 써마지, 덴서티와 같은 고주파 시술을 쥬베룩과 함께 진행한다면 쥬베룩을 단독으로 시술할 때보다 2배 정도 큰 콜라겐 재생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쥬베룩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미라젯으로 시술받거나 고주파와 함께 시술받은 후 더욱 만족해하시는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뿌듯합니다. 그동안 쥬베룩 효과를 충분히 보지 못하셨거나 쥬베룩을 통해 매끈한 피부를 만들고 싶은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남타토아의원 원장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